인천연구원이 이천이십육 년 연수구 노인 비율이 십사 점 칠 퍼센트까지 증가해 고령화 사회로 진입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에 통합적인 돌봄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제언했는데요. 이를 위해 건강서비스 확대와 조직 체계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인천연구원이 연수구의 돌봄 여건을 분석한 결과 노인 인구의 차이가 신도시와 원도심이 크게 벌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송도국제도시의 송도 오동은 노인 인구 비율이 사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한 반면 원도심인 연수 삼 동은 십팔 점 사사 퍼센트로 네 배 이상 높았습니다. 인천연구원은 현재 연수구 노인 인구 비율이 인천 평균보단 낮은 수치지만 향후 이천이십육 년엔 십사 점 칠 퍼센트까지 증가해 고령화 사회로 진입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상대적으로 노인 인구 비율이 이제 전국이랑 인천시 평균에 비해 낮긴 했지만 어, 향후 이게 추계 결과를 봤을 때는 이제 노인 인구라든지 중년층의 인구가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됐습니다.
기초수급자도 인천 평균 사 점 구이 퍼센트보다 높은 칠 점 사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에 반해 노인복지시설수와 아동복지시설 수는 인천 평균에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드러지는 건 의료 현황이었습니다. 연수구 의료자원 수치가 인천시에서 옹진군 다음으로 매우 열악한 상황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연구원은 지역병원과 연계해 건강서비스를 확대해 나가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연수구는 이제 의료시설이라든지 그런 것도 노인복지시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병원과, 병원과 같은 민간의료기관과의 협력을 통해서 건강 서비스를 확대할 필요가 있고.
음. 이 밖에 최근 추세인 통합 돌봄 구축을 위한 조직체계 마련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분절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노인과 아동, 저소득층, 장애인 등 담당 부서들을 하나로 총괄할 수 있는 부서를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